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어도 성취되는 것은 오직 주님의 뜻뿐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있는 많은 계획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어떤 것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 주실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우리의 계획을 막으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계획을 좌절시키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하여 배우고 묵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뜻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펼쳐가시는 역사 속에서 이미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환경과 상황만 살펴보아도 복잡하고 다양하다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단 몇 가지로 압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뜻은요, 언제나 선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고난의 한가운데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가 온 마음으로 깨닫게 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어떠한 계획을 세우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지를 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뜻과 계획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을 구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에서 보여주신 것처럼 자신이 원하는 간절한 뜻이 있었지만 마침내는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나의 뜻을 끝까지 하나님 앞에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선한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춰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간절한 뜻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시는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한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춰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